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필순언니랑 냉이 뜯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저 냉이 완전 군락지 냉이밭 발견했어요. 이 밭에 굉장히 많네요. 지난번에 그 달래 뜯으러 왔던 밭 옆에거든요. 와, 진짜 냉이 많아요. 오늘 이 냉이가 겨울나고 이 붉은 빛이 날 때, 자주빛이 날 때 영양소가 제일 좋다잖아요. 요렇게 맛있을 때 냉동에 얼리면 어떨까 해서 오늘은 뜯어다가 냉동에 미리 저장을 좀 해보려고요. 어떻게 저장하는지 자세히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뜯을게요. 언니 빨리 열심히 뜯어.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뜯어야지 저장하려면.
아,
와, 이거, 야, 이게 땅이랑 색깔이 비슷해가지고 냉이가 가까이 와서 보여. 가까이 와야 이렇게 보여. 다 녹았어요, 땅. 아, 뿌리가 그래도 있네요. 뿌리가 좀 더 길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아직은 날씬해. 있긴 있는데.
그러게. 이 뿌리가 더 좋아질려나? 지금이 최고 뿌리 좋을 텐데. 여러분들, 이 밭에 광대나물도 되게 많고요. 냉이도 진짜 많아요. 와, 냉이가 바닥에 쫙 깔렸네요. 세상에. 이거 보이세요, 냉이? 와, 이렇게 냉이가. 와, 필순 언니 아주 무장을 하고 오셨네요.
아우, 추울까봐요.
무장을 하고.
아무래도 밖이라 바람이 차네요, 아직은.
날 다 풀렸어요, 이 정도면. 와, 저 멀리. 여긴 목장은 아니에요. 옆 동네예요, 옆 동네.
와, 아이고. 여기 지금 이 푸릇푸릇한 이 풀들, 이거 다 광대나물이에요. 이거 세상에 광대나물이에요. 여기 다 광대나물도 쫙 깔렸어요. 냉이도 많고. 아, 이거 광대나물 금방 뜨던데. 아깝다. 다음에 다시 와야겠네. 아, 많이 뜯었어?
이게 제일 커.
아, 일단 되게 많은데 얘 뿌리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안 길어서
아, 음. 뿌리가 아직은, 어, 지금 뿌리가 아직 그래도
좀 더 크면 길어질까?
더 길어지겠지 않을까? 아니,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내가 뭘 알아서.
뭐 자연인은경 뭐 하나?
<laughs> 그래도 나보다 많이 알지.
아니, 뿌리가 여기서 더 클까 안 클까?
크지. 날 따뜻해지고 그러면 더.
아니, 이파리만 크고 뿌리는 안 크는 거 아니야 혹시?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하나만 클 수가 있어.
아, 여기 광대나물이 더 많다 진짜.
동시에 크지. 아니, 진짜 많긴 한데, 다 아직 애기들이야.
아우, 큰 것만 찾아다닐 수도 없고 냉이가 엄청나게 많은데
어, 많기는 진짜 많은데, 다들 너무,
재미없다. 나 오늘 냉이 캐서 저장하려고 그랬는데 어쩌죠? <laughs> 아유, 벌써 캐기가 싫어지네 이거.
저, <laughs>
어떡해.
아니, 많긴 한데, 막 이렇게 금방금방 사이즈가 안 와. 이게 개체가 작으니까.
아, 그게 아, 어디 가야 노다지 만나지? 우리 작년에 어디서 캤어?
저기, 목장.
목장 가볼까? 그럼 목장으로 가볼까?
거기는 그때 막 엄청 컸잖아.
그건 가을이었지 언니.
아니야, 무슨 가을이야.
아, 봄에.
그래.
그러니까 봄에 캤는데 요거보다는 시점이 조금 우리가 늦었어.
그러니까. 그쪽, 나 많이 뜯었어. 이만큼이면 나 많이.
많이 뜯었네. 국은 먹겠네, 국.
아유, 국이 뭐야. 나는
국도 먹고 무침도 먹겠네. <laughs>
나는 이거
머리.
엄마 갖다 줄 생각에 나는 그게 행복해.
아, 필순 언니 어머니가 서울 사시거든요.
아유, 진짜.
지금 구십삼 세 되셨나?
어.
구십삼 세 장사하고 계세요.
<laughs> 예, 무탈하세요.
주말마다 가는데,
진짜 연세에 비해서 건강하셔서.
예, 냉이, 냉이랑 달래랑 이런 거 시골 들나물 뜯어다 드리면 엄청 좋아하신대요.
고기 반찬보다 이런 거 갖다 주시면 더 좋아하세요.
그러게, 이게 좋, 이게 좋지.
그래서 난 이거 뜯는 이유가 엄마 갖다 드리려고. <laughs>
저희 여기 냉이가 많긴 한데 재미가 없어서 안성목장으로 가볼래요.
아, 광대나물도 데쳐서 볶아서 먹고 싶다.
그러게.
아, 나 배고픈가 봐. 막 먹었던 게 다 막 생각나면서 먹고 싶어.
언니 배고파. 광대나물도 먹고 싶대. 아주 저 풀 광대나물이 음식으로 보이나 보다. 개도 짖고.
아우, 나 숟가락 크게 해서 먹을 수 있는데. <laughs>
<laughs> 배고파 지금. 목장 왔어요. 우와. 우와. 두 개예요. 뿌리. 우와. 와. 어, 뿌리 길다. 어. 여기 뿌리가 기네요. 아이고. 뿌리는 기네.
너무 좋다. 아, 그냥, 그냥, 어, 맨날 집에만 있다가, 갇혀 있다가, 어, 그래도 이렇게 나오니까
아, 진짜 좋지? 응. 나 맨날 나물 뜯으러 혼자 다닐 때 심심했어.
그랬을 것 같아.
나물 친구 한 명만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지. 이게 언니가 맨날 시간이 되는 게 아니라.
무섭지 않았어? 아무리.
무섭진 않은데 심심해. 혼자 캐니까.
어, 근데 아무도 없어. 이 넓은데.
냉이는 진짜 많은데.
내, 냉이는 많은데, 아우, 뿌리가 여기는 좋다. 어, 뿌리 봐. 저기. 뿌리 보세요. 이렇게 길어요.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저 카메라 끄고 냉이 많이 뜯었어요. 그냥 가기가 너무 아쉬워서. 아, 이게 카메라 들고 다니느냐고. 사실 냉이 캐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냉이 캐랴 카메라 찍으랴. 아예 끄고 많이 뜯었죠? 와, 이제 진짜 갈게요.
냉이 뜯어온 거 냉동에 저장할 건데요. 지금 필순 언니랑 한 시간도 더 다듬었어요. 아, 이거 냉이 뜯는 게 즐겁잖아요. 다듬어서 후속 조치하는 건 진짜 <laughs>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나물을 먹는다는 게 그리 쉽지 않은 그런 일이에요. 그 작년에 냉동에 얼렸던 거 먹어보니까 그냥 생으로 얼리는 게 훨씬 낫더라고요. 데쳐서 얼리는 것보다 그냥 생으로 얼리는 것도 굉장히 좋았어요. 국 끓여도 부드럽고 맛있고요. 데쳐서 나물 무침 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너무 많이씩 얼리니까 한 번에 많은 양 나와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만 얼려서, 지금 냉이 가장 그 영양분이 풍성할 때잖아요. 그 지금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지금 냉이 정말 힘들게 다듬어 갖고 지금 씻었거든요. 요거를 지퍼백에다가 조금씩 넣고 냉동에 얼릴게요. 세 개만 하면 될 것 같다. 바람을 쭉 빼서, 아이고, 이렇게. 비상식량 냉이. 어, 너무 뿌듯하지 않나요? 이건 이제 냉동에 얼릴 거예요. 와, 이거는 여름에 냉이 안 나올 때 먹을 수 있겠어요. 좀 더 해야죠. 겨울에도 먹으려면. 아, 끝났어요. 아우, 지금 필순 언니랑 냉이 뜯어다가 손질해가지고 깨끗이 세척해서 지금 냉동에 넣었잖아요. 아, 쉽지 않네요. 그렇지만 먹을 땐 또 뿌듯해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냉이 한참 좋아요. 땅 녹아가지고 냉이도 잘 캐지고요. 여러분들 주변에 살펴보세요. 냉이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